안녕! 요즘은 의학이 발전해서 심각한 질병도 낫고 사람들의 수명이 점점 늘어나지. 하지만 예수님께서 사셨던 약 이천 년 전에는 의학이 지금처럼 발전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병으로 고통을 받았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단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시몬의 집에 들어가셨어. 시몬의 장모가 심한 열병을 앓고 있어서 어떤 사람이 저를 위해 예수님께 부탁했어. 예수님께서 시몬의 장모에게 가까이 가서 일으키셨어. 그러자 병이 떠나고 시몬의 장모가 바로 일어나 수종들었단다. 해질녘쯤에 여러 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 예수님께서 일일이 그들에게 손을 얹어 병을 고쳐주셨단다. 날이 밝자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으로 가셨어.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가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지 못하게 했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해야 하리니 나는 이 일로 보내심을 입었노라. 이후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셨어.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지 못하게 한 이유가 뭘까? 예수님께서는 왜 자신을 원하는 사람들을 두고 떠나셨을까? 사람들은 자신들의 병을 고쳐주고 세상의 문제를 해결해 줄 예수님을 기대했었던 것 같아. 만약 사람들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같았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려서부터 기적을 행해 모든 병자를 낫게 하고 세상의 고통을 없앨 뿐 아니라 오래 사셨어야 해. 하지만 사람들과 예수님의 생각은 너무도 달랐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라고 하셨어. 예수님께서 전하신 복음이 뭘까? 그럼 여기까지 할게. 사랑해.